빗썸 코인 대여를 처음 이용하는 회원 모두에게 오천 원 주는 이벤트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마 대부분 코인 대여는 참여하시지 않았을 것 같아요. 시월 십일까지이고 참여 방법, 이벤트 참여 버튼을 클릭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코인대여 신청을 하십시오. 그리고 지급 일정은 신청한 다음 주 수요일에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이벤트 신청 먼저 하셔야지 혜택이 됩니다. 그리고 고객 재이행 미완료 이런 고객은 참여가 안 되고 삼 년간 누적 거래 금액이 십만 원 미만인 회원은 또 참여가 제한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도 상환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보면 자동 상환일 때는 일 퍼센트니까 오늘 바로 중도 상환을 하셔버리면 되겠죠. 그렇게 하셔가지고 지금 보면은 여기서 동의를 하고 참여 버튼을 먼저 눌러 주십시오. 이벤트 참여를 먼저 눌러 주시라는 거 제가 여러 번 강조 드립니다. 그리고 빗썸은 수수료 비싸니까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여기서 더보기에서 최저 수수료 눌려가지고 신규, 아, 수수료 쿠폰 안 먹이신 분들은 먹이시고 기존 분들은 연장을 해주시고, 원화가 십만 원 이상이거나 자산, 그러니까 가상거래, 가상 코인이 십만 원 이상 있으면 그거를 또 담보로 해가지고 대여를 할 수가 있겠죠. 저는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결과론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십만 원 이상 원화를 갖다 입금하시고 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 있었는데 지금 제가 요거를 매도를 걸어놔 가지고 나중에 파악을 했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대여가 안 되죠. 원화 십만 원 이상 채워 넣으시고 다시 이벤트 페이지에 가셔가지고 이벤트 페이지 링크는 제가 남겨 놓을 겁니다. 참여하기 누르면은 역시 아까 제가 참여했기 때문에 이벤트 참여하신 이벤트입니다. 이미 참여하신 이벤트입니다. 이렇게 나오죠. 이거 확인하시고 코인대여 바로 가기, 이 순서로 가셔야 됩니다. 코인대여 바로 가기, 이렇게 하셔가지고 대여를 할 건데, 여기서 쭉 밑으로 올리시면서 보면은 가장 많이 빌린 자산이 테더잖아요. 이유가 있어요. 스테이블 코인이잖아요. 이건 누구나 너무 당연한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니까 테더를 갖다가 대여를 할 건데, 대여하기 눌러주시고 여기서 퀴즈를 풀고 이용을 합니다. 퀴즈 간단하게 풀어주십시오. 일 번에는 이 번, 그리고 이 번에는 삼 번, 그리고 삼 번에는 일 번, 그리고 사 번에는 일 번, 이렇게 차분히 풀어주십시오. 오 번에는 일 번, 그리고 육 번에는 삼 번 이렇게 하셔가지고 눌러주시고, 여기서 비트코인 대여하기 눌러주시고 비트코인을 뭐로 바꾼다? 테더로 바꾼다. 테더로 바꾸고 삼십 일 동안 빌려주는 거고 최소 금, 금액이 있어요. 근데 칠십이로 보통 해도 되죠. 저는 칠십이로 했는데 시세 변동이 있으면 약간 좀 그럴 수 있으니까 뭐 최소 금액으로 하셔도 개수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대여 수수료는 영 점 영오, 대여 수수료 영 점 영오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동의하고 대여하기 눌러 주십시오. 동의하기 쭉 동의 스크롤 하셔가지고 동의하고 대여하기 눌러 주셨는데, 전 이거 모두 읽고 확인했습니다. 이것도 눌러 주시고, 저는 왜 안 됐냐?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상자산을 갖다가 제가 매도에다 걸어놨으니까, 그러니까 원화 십만 원 이상이 주, 어, 준비하시고 시세 변동으로 뭐 대여 가능 수량이 변동됐다 다시 하라 그래가지고 저는 최소 주문 개수로 대여 수량으로 했습니다. 어쨌든지 이렇게 해서 동의하고 대여하게 하시고, 여기서 바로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대여 내역 보기 눌러주시고, 여기서 지금 뭐 상환할 금액이 시세에 따라서 십만 원 위에도 될 수도 있고 십만 원 아래도 될 수도 있고 어쨌든지 이런 상태이고, 지금 보면은 중도 상환이 있지 않습니까? 중도 상환을 하는 겁니다. 중도 상환을 중도 상환을 하는데 이거 지금 보면 보유 수량이 부려, 부족한 게 왜 그러냐? 아까 대여 수수료가 있었잖아요. 그 대여 수수료 영 점 영오까지 갚아야 되기 때문에 갚으려고 하면은 요렇게 테더로 가셔가지고 테더를 구매해서 그거를 수수료로 갚으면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오천 원 이상이니까 저는 오천오십 원 했죠. 오천백 원 정도를 매수를 하십시오. 오천백 원 정도를 매수를 하시고, 이렇게 체결 내용이 있잖아요. 테더를 매수를 하시고, 그 다음에 혜택 서비스에서 코인대여 렌딩 플러스 요거 있잖아요. 요거 눌러주시고 가셔가지고 중도 상환을 깔끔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중도 상환 눌러주시고, 이렇게 중도 상환 또 눌러주시고, 중도 상환이 완료됐잖아요. 이러면 이제 끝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끝난 겁니다. 그래서 상세 보기 보시면은, 상세 보기 보시면 이렇게 중도 상환이 완료가 됐다. 이렇게 되면 되는 거고, 남은 이제 아까 수수료 갚고 나서 매수했던 거 남은 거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매도가 안 되는 게 아까 오천백 원 정도를 매수를 했으면 되는데 오천오십 원 해가지고 그런 거에서 오천백 원 말씀드렸고, 이렇게 해서 파시던지 갖고 계시던지 하시고, 빗썸 텔레그램 제가 저번에도 이벤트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아직 끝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하실 신규 가입자분들은 요거 요 영상을 참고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